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일 싸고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. 공기질은 최상, 조용한 분위기를 가지세요. 춘천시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습니다. 영상으로 보시면서 즐감하세요. 위치적으로도 끝집이라 조망도 좋고 신경 쓸 일이 없습니다. 위치는 춘천시 남산면 강촌리에 있으며 외딴 곳입니다. 밑으로 주차장이 있으며 도로는 아스콘 포장도로가 되어 있습니다. 앞마당은 잔디를 심었고 앞이 뻥 비입니다. 외부에 가마솥이 설치되어 있고 장독대도 있습니다. 그러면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건물은 목조 건물로 이천팔 년 삼월에 준공했고 내부 이 층 보층형입니다. 대지 면적은 사백육십육 제곱미터 백사십일 평이고 건축 연면적은 구십일 점 팔 제곱미터 이십팔 평입니다. 거실에서 앞마당 조경수와 잔디가 시원하게 보입니다. 거실에 벽난로가 있으며 기둥이 원목으로 굵은 나무가 보입니다. 주방이고요. 예, 앞에 원목 식탁이 있고요. 일 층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네, 안방으로 들어와 봤습니다. 네, 화장실로 가보겠습니다. 네, 다시 거실로 나왔습니다. 거실 고가 높아 시원합니다.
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계단이 나무 원목으로 만들어 촉감이 부드럽습니다. 난방은 기름 보일러랑 연탄입니다. 강촌에서 승용차로 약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거리이고 시내에서는 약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. 이 층은 마이크도 있는 거 보니, 어, 꼭 노래방 같습니다. <laughs> 도심에서 지친 심신을 힐링하고자 할 때 세컨하우스로도 최고네요. 매매가는 이억입니다. 가장 싸고 좋은 전원주택 세컨하우스를 잡으세요. 자세한 문의는 공일공 오삼육이 일오팔팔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지금까지 화인부동산 춘천 유튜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